주말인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는 출근을 해서 상당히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어제 밤 늦게 야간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우리 저 윗지방 경기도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무조건 매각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이 차량 내용, 연식, 주행거리, 사고 유무, 그 다음에 외판 상태 이런 것들을 이제 카톡으로 이제 주고받았고요. 음, 최종 매입가가 결정이 되어서 탁송으로, 탁송비는 당연히 제가 부담을 해드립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어디에서 차를 보내셔도 탁송비는 제가 무조건 부담을 한다라는 거. 이제 반대로 차 시집을 보낼 때는 이제 받으시는 분께서 탁송비를 부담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천십이 년식 오백만 원대 가격에 어, 가성비 완전 짱입니다. 자, 이천십이 년식 에스유브이가 오백만 원대가 잘 없죠? 주행거리가 맞느냐? 아닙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상당히 좋은 이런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왜 가격이 저렴할까요? 저렴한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터인데, 자, 이 차량은 수동 변속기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수동 변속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 오랜만에 SUV 수동이 정말 오랜만에 입고가 됐습니다. 뭐 간혹 아반떼급 또는 경차급 차량들이 어, 수동 변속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한 번씩 있는데, 자, 이처럼 SUV, 자, 거기에 이 차는 사륜입니다. 에이더블유디의 수동입니다. 이륜 아닙니다. 자, 언젠가 한번 자, 사륜구동의 수동 변속기가 달린 에스유브이가 입고가 되면 연락을 한번 달라고 하셨던 분이 생각이 나는데, 정말 이 가성비 면에서는 아주 훌륭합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에 옵션도 뭐 내비게이션, 자, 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 뭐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도 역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수동의 이 운전하는 맛, 수동 변속기를 운전을 못 하시는 분 또는 서투신 분은 그냥 오토를 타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어, 수동 변속기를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께서는 차값 일단 저렴하죠. 어, 거기에 사륜구동이지 쓰임새에 맞는, 용도에 맞는, 어, 차량을 선택을 하게 되면, 어, 상당히 오래 타십니다. 간혹 용도에 맞지 않는 이런 차량을 잘못 선택을 하셨다가 이제 후회하시는 분도 계신데, 자, 사륜구동에 수동 변속기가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 거기에 에스유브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어, 더더욱 자, 이 차, 어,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입고된 상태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상품화 거치지 않은 상태고요. 썬팅도 새로 모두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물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옆면과 후면 모두 틴팅 재시공을 하고요. 이제 외관, 실내 모두 깔끔하게 만들어서 이제 최종, 어, 본 영상에서 주행 테스트와 하부 점검까지 그때 자세한 이 차량의 스펙을 보실 수 있도록 한 번 더 업로드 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